예, 오늘 본문 요한복음 우리 삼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오 절 말씀 중심으로 어, 당신은 거듭나셨습니까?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우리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어, 요즘 세상 사람들도 어, 정치인들이 거듭나야 된다. 어, 부정과 타락의 그런 어, 상황에서 어, 새로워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겠죠. 또 교육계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뭐 그런 표현도 쓰고요. 또 교회에서도 우리 장로님들이 이렇게 기도하실 때 하나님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거듭나야 됩니다. 예, 이런 용어를 많이 쓰는데 어떻습니까? 이 거듭나는 게 한번 거듭났는데 또 조금 영적으로 침체되면 또 거듭나고 또 조금 깔아앉으면 또 거듭나고, 이 거듭나는 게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 어떻습니까? 한번 거듭났으면 거듭난 겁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이렇게 듣다 보면은 거듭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거듭 안 났다는 말인가? 어. 근데 거듭나는 것은 우리 일생에 한 번 일어납니다. 근데 이 거듭나는 게 서서히 일어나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단숨에 일어나는 걸까요? 어떻습니까? 우리 아이가 태어날 때 몇 년에 걸쳐서 서서히 나오나요? <laughs> 통증이 시작되면 아, 조금 기다리면 된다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거듭나는 것은 서서히 그렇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점진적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예수님을 믿고 새로워질 때, 새 생명 얻을 때 그때 거듭나는 겁니다. 뭐 몇 년 있다가 또 한 번 거듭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 많은 사람들의 존경도 받고 많은 자격을 갖춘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는 신앙생활 철저히 했던 바리새인입니다. 어, 당시에 오늘날 말하면 우리 총회 어, 임원이기도 한 또 산헤드린 공회원이기도 했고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또 율법 교사이기도 했고요. 어, 대단한 그 인물입니다. 근데 이, 그는 누굴까요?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니고데모는 거듭났을까요? 거듭나지 않았을까요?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거듭난 것이 뭔지를 잘 모릅니다. 직분을 받고 신앙생활 오래 하고 때는 목회자가 되고 뭐 열심히 봉사하고 남들이 볼 때는 신앙이 좋은 것 같은데 그 가운데도 거듭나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교회 다닌다고 직분 받았다고 다 거듭난 게 아닙니다. 거듭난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시간이 언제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처음에는 예수님을 칭찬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절이죠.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면 그 누구도 이런 표적을 행할 수 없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것 같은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호칭부터 주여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부릅니까? 랍비여. 본문 전체 맥락에서 볼 때 니고데모의 신앙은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하면 뭘 보고 예수님을 인정하고 또 예수님을 칭찬합니까? 예수님이 행하시는 뭘 보고요? 표적을 보고. 바로 이제 요 대목입니다. 뭐 특별한 표적과 어떤 사건과 체험을 하고 예수 믿, 예수 믿게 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신앙이 좋은 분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신앙이 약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말씀 공부와 또 이렇게 균형을 이룬 분들은 그렇지 않은데요. 그냥 뭐 꿈이라든지 체험이라든지 뭐 병고침 받고 뭐 귀한 일입니다. 근데 말씀에 뿌리 내리지 못한 분들은 자꾸 표적과 그 느낌, 그게 있어야 되니까 말씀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은 되게 신앙이 되게 약합니다. 뭐 그냥 병고침하고 능력 받고 뭐 이래서 간증하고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믿음이 약합니다. 니고데모가 그랬거든요.
분명히 예수님을 칭찬하고 참 대단한 분으로 여기지만 예수님은 그런 칭찬에 아랑곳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좀 동문서답을 하십니다. 어떤 질문을 하시나요? 삼 절에 보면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두 번 사용한 것은 굉장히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그만큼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어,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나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돈도 아니고요, 명예도 아니고요, 또 건강만도 아니고요. 코로나 사태가 끝나서 이렇게 안전하게 살아가는 것만도 아니고요. 물론 우리가 살아가는데 빨리 이것이 끝나면 참 좋은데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거듭났는가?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고 있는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가? 왜 그런가 하면 참 이 세상에 사는 기간은 사실은 긴 것 같지만 영혼의 세계를 이렇게 따져볼 때는 되게 짧습니다. 병원에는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주지만 교회는 영원한 생명을 다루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소망이 교회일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영원한 문제, 영원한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이 영생의 문제에 대해 답을 주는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 근데 니고데모는 표적을 보고 참 이분이 대단한 신앙을 가졌다 하는 걸 인정했지만 그에게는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저 나타난 표적을 보고 그 예수님은 그저 사대 성인 중에 한 사람, 정말 영적인 파워가 강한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죠. 이 예수님께서 거듭남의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니고데모가 거듭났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참 생뚱맞은 질문을 하게 되죠. 우리 사절에 보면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있사옵나이까? 자, 거듭나는 게 뭡니까? 거듭난다는 그 의미가 뭐죠? 말 그대로 다시 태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적으로 니고데모를 생각하니까 그러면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된단 말인가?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하고 실력도 있고 종교적 지도자고 이런데 영적인 부분에서 무지했다는 거죠. 이 거듭난다는 의미를 이해를 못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거듭난다는 것은 뭐가 거듭나는 겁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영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 다시 살아나는 거거든요. 그 새 생명을 얻는 겁니다. 이 영이 다시 살아나는 거, 이게 뭔지를 이해를 못하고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됩니까? 참 이런 이제 그 질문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 절에 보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즉 어떻게 거듭나는가? 거듭난다는 것이 도대체 뭔가? 그것을 설명하시기 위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여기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의미가 뭘까요? 뭐 여러 가지 말씀, 해석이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여기 물을 말씀으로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물이 말씀으로 이렇게 상징되는, 비유되는 표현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거듭남의 문제를 우리가 풀어가기 위해서는 이 거듭남이 바로 물세례, 즉 세례요한의 물세례, 즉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날 때에 반드시 나타나는 게 뭔가 하면 말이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서운 죄인이었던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의 죄를 그분이 다 담당하시고 그분을 믿는 사람은 모든 죄가 사함받는다. 그 사랑에 부딪혀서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겁니다. 이 거듭난 사람의 특징은 회개의 경험이 있어야 됩니다.
철저히 가슴을 치면서 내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정말 잘난 줄 알았고 착한 줄 알고 참 이 깨끗한, 깨끗한 줄 알았는데 정말 더럽고 추하고 참 못됐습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자복하는 회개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통회하는 이 모든 부분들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도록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어야 거듭난, 거듭났다는 거죠. 많이, 많은 지식이 있고 뭐 이렇게 봉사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거듭나는 게 아니고 이런 회개 체험과 성령 체험이 있어야 이게 바로 거듭난 증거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육 절에 보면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 거듭나는 것은 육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부모가 신앙생활 잘하고 와이프가 믿음생활 잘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부모가 신앙생활 잘한다고 자녀들이 덩달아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혈육이나 정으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으로 된다는 거죠. 또 실력이나 명예나 뭐 이런 그로 되는 게 아니고 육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고 육으로 거듭날 수 없다는 거죠. 그죠? 영으로 된다. 그죠? 즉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때 우리 죽었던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겁니다. 이 경험이 있어야 돼요. 여기 이제 거듭났다는 것은 원문에 보면 위로부터 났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 이제 중생이란 거듭났다는 born again이라고 그러는데요. 다시 태어났다는 의미도 있고요. 또 born of라고 그럽니다. 위로부터 났다. 즉 하나님께서 난, 나야 된다는 거죠. 이건 우리의 뭐 실력이나 능력이 아니고 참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나 같은 죄인이 용서 받아서 참 주님 앞에 옳다 먹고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이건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지 사람의 그 어떤 것으로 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성령의 차원인데 그래도 니고데모가 잘 못 알아듣습니다.
좀 막연하고 너무 추상적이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령의 이 역사심을 뭐로 비유를 합니까? 팔 절에 보면 바람에 비유합니다. 바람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바람이 불면 나무잎이 흔들리고, 또 바람이 지나가면 아, 바람이 지나갔구나 압니다. 즉 성령의 역사심도 그렇다는 거죠. 눈에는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은 확실히 다르다는 거죠. 어떻게 다릅니까? 정말 거듭난 사람, 거듭났다는 것은 무슨 돌을 닦는 그런 게 아닙니다. 성품이 좀 좋아지고 인격이 조금 이렇게 좀 나아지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 거듭났다는 것은 새로운 본성을 가졌다는 겁니다. 어. 자, 그것을 우리 구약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예. 어떻게 우리가 거듭나는가 하면 어, 어, 새 영을, 즉 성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어, 예수 믿기 전에 살았던 그 삶에 참 더러운 것들, 그 부분들을 이렇게 제해버리고 정결하게 하고, 그 예수 믿고 나면 우리가 죄성이 있지만 다시 그 죄에 돌아가기가 싫은 겁니다. 또 혹시 이렇게 연약해서 넘어진다 할지라도 정말 기분이 안 좋은 겁니다. 우리가 그 죄를 짓고 나서도 거듭난 사람은 다릅니다. 약해서 다윗처럼 넘어질 때도 있지만 그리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이 마음이 말이죠. 참 우리는 옛 마음과 새 마음이 교제하는데, 우리가 말씀을 읽거나 기도하는 생활을 좀 등한히 하면 내 생각, 내 감정, 내 기분, 그게 늘 나를 지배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읽고 우리 기도할 때 또 우리의 예배 시간이 나오면 우리의 그런 마음, 그런 생각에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가 덮여집니다. 그죠? 그래서 참 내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 마음이 풀어지고 말이죠. 그게 새 마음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마음이 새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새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 마음을 우리가 갖게 되고, 그래서 우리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의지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의지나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셔서 우리 마음이 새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됩니다. 근데 마음이 말이죠, 새 마음이 아닌 상태에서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면 반감이 생기고 그냥 대들고 막 그냥 또 시험 들고 그런 거죠. 새 마음이 들어가면 누가 안 시켜도 그냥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합니다. 이게 이제 거듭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